퍼펙트한 레슨, 퍼펙트한 선수의 만남, 볼링에 대한 모든 것을 퍼펙트하게 알려드리는 볼링 레슨 퍼펙트. 안녕하세요, 김슬기입니다. 네, 이번에도 역시 함께해 주실 선수는요, 김경민 선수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인천교통공사 소속 대한민국 볼링 국가대표 김경민입니다.
네, 이번 시간은 볼러들의 고민을 해결해준 선수들의 노하우를 다시 한번 점검해보는 퍼펙트 노트 시간인데요. 그동안 알려주신 내용, 슬라이딩과 cupping과 리프팅, 그리고 엄지 방향에 대해서 다시 한번 점검해보는 시간을 갖습니다. 그렇다면 이번 퍼펙트 노트 어떤 걸 더 중점적으로 봐야 할까요?
첫 번째는 슬라이딩 시 무릎 높이와 밸런스는 올바른지, 두 번째는 자신만의 cupping과 익스텐션을 통해서 리프팅은 잘 하고 있는지, 세 번째는 회전 방향을 만들기 위해 올바른 엄지 각도를 체크하는 방법은 무엇인지, 이 세 가지를 중점적으로 보시면 퍼펙트 노트를 보시는데 더 도움이 되실 겁니다.
네, 김경민 선수가 알려준 이 세 가지 내용 중점적으로 보시길 바랄게요. 그러면 김경민 선수와 함께하는 퍼펙트 노트 지금 시작합니다.
스텝에서 마지막 동작인 슬라이딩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그 중요성을 알려면 슬라이딩의 역할을 먼저 알아야 됩니다. 볼링공에 힘을 전달해 줄 수 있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체중 이동입니다. 체중 이동이라는 건 첫 스텝을 나가면서 체중이 앞으로 쏠리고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마지막 다섯 번째까지 체중을 앞으로 밀어주면서 생기는 힘을 얘기하고요. 두 번째는 진자 운동에 의한 백스윙이 있습니다. 푸시에 의한 진자 운동을 하고 높은 백스윙에서 그대로 밑으로 내려오는 힘, 이렇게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슬라이딩이라는 건 이 두 가지의 힘을 볼링공에 100% 다 전달을 시켜줄 수 있게 만들어주는 동작이 되겠습니다.
슬라이딩 할 때 가장 중요한 건 무릎의 높이입니다. 무릎의 높이가 낮게 유지하는 게 가장 중요한데요. 그 이유는 백스윙에서 내려오는 이 손이 지면과 가까워야 정확하게 뒤에서 앞으로 밀어주는 힘을 쓸 수가 있게 되기 때문에 무릎의 각도는 낮게 유지시켜 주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슬라이딩을 들어갈 때 좌우 밸런스를 맞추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크게는 네 가지 정도의 유의사항이 있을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스텝을 처음 쓰셨던 그 위치에서 똑바로 앞으로 진행을 해서 마지막 슬라이딩 된 위치가 처음 스탠스 위치와 같게 스텝을 일자로 곧게 걸어가 주시는 게 가장 중요하고, 두 번째는 네 번째 스텝에서 하는 킥 바의 위치가 중요합니다. 네 번째 스텝의 킥 바의 위치는 뒤로 일자로 그대로 밀어주셔야 되는데, 만약 이 킥 바이 안쪽이나 바깥쪽으로 밀게 되면 당연히 슬라이딩이 안쪽이나 바깥쪽으로 밀리게 되겠죠. 그래서 킥 바는 자연스럽게 뒤쪽으로 밀어주시는 걸 추천을 하고요. 세 번째는 마지막 슬라이딩을 했을 때 왼쪽 무릎의 위치와 얼굴 턱의 위치가 일직선상에 있는 게 가장 좌우 밸런스를 맞추는 기준이 되기 쉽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 왼손입니다. 왼손. 슬라이딩 들어갈 때 왼손을 좌측 수평 방향으로 곧게 뻗어주셔야 왼쪽 어깨가 위아래로 흔들리는 걸 방지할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왼쪽 수평을 향해서 곧게 뻗어주시는 걸 추천을 합니다. 볼링공의 회전을 만들어내는 기술 중에 가장 기본이 되는 건 리프팅과 cupping입니다. 리프팅은 릴리즈 되는 타이밍에 엄지가 빠지고 자연스럽게 중약지가 공을 위로 올리면서 튕겨내주면서 볼링공에 회전이 들어가는 동작을 리프팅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Cupping은 이 리프팅의 효과를 조금 더 극대화시킬 수 있는 방법인데 손목의 각도를 이렇게 안쪽으로 위치시켜서 중약지가 볼링공에 조금 더 하단부에 위치시켜주게 만들어주는 방법입니다. 그렇게 되면 엄지가 빠지고 중약지가 볼링공의 하단부부터 리프팅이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그냥 리프팅을 한 것보다 cupping을 하고 리프팅을 했을 때 볼링공의 회전력이 더 많이 생기고 RPM이 더 올라갈 수 있게 하는 그런 기술을 cupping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먼저 cupping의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어드레스 자세에서 볼링공을 가볍게 그립을 해준 상태에서 중약지가 12시 방향을 그대로 가리킬 수 있도록 손목 안쪽으로 꺾어서 cupping을 해주시면 되는데, 이때 유의하셔야 될 점은 중약지를 꺾으시면서 안쪽으로 중약지를 트신다거나 바깥쪽으로 벌리시는 경우에는 손목에도 무리가 갈 수 있고 좋지 않거든요. 그래서 중약지는 그대로 12시 방향으로 cupping을 해주시는 게 가장 좋고요. cupping을 과도하게 많이 사용하셔서 손목의 위치가 이렇게 너무 꺾여 들어가는 경우가 있는데, 이 또한 손목의 부상도 위험이 굉장히 있고, 오히려 손목을 이렇게 과도하게 꺾다 보면 중약지에 힘이 안 들어가는 걸 아실 수가 있을 거예요. 너무 중약지에 힘이 안 들어가 버리면 cupping은 많이 했다 하더라도 마지막에 중약지에 의한 리프팅 효과가 발생하지 않아서 회전력이 오히려 떨어지는 경우가 생길 수 있거든요. 그래서 손목은 너무 강하게 꺾지 마시고 내 손목의 유연성 각도에 의해서 자연스럽게 꺾어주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이번엔 cupping과 리프팅을 이용한 스윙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요. 처음 어드레스 자세에서 손목을 cupping한 상태로 첫 스텝을 시작해서 손목의 각도는 그대로 네 번째 스텝, 마지막 슬라이딩 들어갈 때까지 손목의 각도는 그대로 유지를 해주시는 게 중요하고, 이때 손목을 끝까지 슬라이딩 동작까지 유지를 해주셨으면 이 복숭아뼈를 지남과 동시에 엄지가 빠지고 가볍게 중약지로 들어 올려주는 스윙을 하시면 되는데, 이때 손목이 복숭아뼈를 지나치기 전에 이렇게 풀려져 버리면 cupping에 의한 리프팅 효과를 낼 수가 없기 때문에 손목은 최대한 복숭아뼈까지는 각도를 유지시켜서 들어와 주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이번엔 익스텐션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익스텐션이란 건 cupping이 돼서 온 손목을 뒤로 순간적으로 빠르게 폈다가 올려주는 거예요. 그냥 중약지의 위치가 밑에서 위로 들어 올려지는 게 아니라 순간적으로 중약지의 위치가 뒤쪽으로 더 뽑혀 나오게 되죠. 이 과정을 통해서 회전을 더 극대화시킬 수 있기 때문에 RPM을 더 올리고 싶은 사람들에게 더 유용한 그런 기술이 되겠습니다.
익스텐션을 하는 방법으로는 릴리즈 할 때 복숭아뼈까지 cupping을 그대로 유지해서 오시는 건 기본적인 cupping 방법과 동일하게 이루어지고요. 엄지가 빠지면서 손목이 이렇게 뒤로 제껴지게 되고 중약지가 여기서부터 리프팅이 되기 시작을 하는 거거든요. 중약지를 끝까지 잡고 계셔야 리프팅의 효과를 기대할 수 있고 그 동작을 조금 빠르게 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이 동작이 너무 느리게 되면 그냥 이렇게 흘려버리는 거하고 다른 게 없거든요. 제가 공이 없이 맨손으로 타이밍을 보여드리면 복숭아뼈에 있는 데까지는 cupping이 돼서 그대로 들어와 주시고, 이 앞으로 진행할 때 손목 각도를 유지해서 들어 올리는 게 아니고 손목을 뒤로 제꼈다가 튕겨 올려주는 타이밍은 복숭아뼈를 지나가서도 안 되고 너무 미리 손목이 풀려서도 안 되고요. 복숭아뼈까지 와서 여기서 반동을 주는 이 연습을 많이 하시면 됩니다.
엄지 방향이라는 건 릴리스를 할 때 엄지의 방향이 어디를 가리키면서 스윙이 되느냐에 따라서 볼링공의 회전이 정면으로 구르는지 좌측으로 구르는지 우측으로 구르는지를 결정할 수 있는 요인이거든요. 엄지 방향이 올바르게 스윙이 돼야 볼링공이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꺾여 들어가는 힘이 추가되면서 볼링공이 핀을 때리는 히팅력이 훨씬 강해지고 그러면서 스트라이크 확률이 높아지는 그런 효과를 기대할 수 있기 때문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겁니다. 엄지 각도를 10시 방향으로 만드는 방법은 처음 어드레스 자세부터 백스윙, 다운스윙까지는 중약지와 엄지가 12시를 가리키는 게 올바르고요. 마지막 자세, 릴리스 할 때 복숭아뼈를 지나기 전까지는 12시를 유지해 주시다가 앞으로 스윙이 올라가는 시점에서 엄지가 자연스럽게 10시 방향으로 돌아가면서 스윙을 하시는 게 가장 이상적입니다. 올바른 엄지 각도를 위해서 연습을 하실 때 몇 가지 체크를 하셔야 될 게, 어드레스 자세에서부터 푸시, 백스윙, 복숭아뼈까지 릴리스 가기 전까지 들어오실 때 중약지와 엄지의 위치는 12시에 있는지, 겨드랑이와 옆구리가 벌어지지 않고 그대로 붙어서 스윙을 하고 있는지, 스윙을 올리셨을 때 팔꿈치가 바깥으로 벌어지진 않았는지, 손바닥과 엄지가 정확하게 10시 방향을 가리키고 있는지 영상을 찍어 보시거나 지인분들께 도움을 요청하셔서 보면서 확인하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 되겠습니다. 제가 알려드린 기본기만 잘 연습을 하셔도 충분히 상위 클래스의 볼러로 성장하실 수가 있고 좋은 구질을 가지실 수 있으니까 항상 기본기를 생각하시고 연습을 하셨으면 좋겠고 저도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네, 정말 잘 가르쳐 주셔가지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정말 안정적인 자세로 파워풀한 스트라이크를 치는 김경민 선수와 함께한 레슨은 여기까지입니다. 저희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퍼펙트하게 찾아뵙겠습니다.